책방 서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점원 우주곰입니다. 네, 오늘은 또 오랜만에 책 상자를 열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또 특별하게 독립출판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가 이 년째 서울에서, 어, 열리는 리틀 프레스 페어에 다녀왔었는데요. 되게 재밌어요. 가보면 정말 상상치 못했던 책들도 많고요. 또 그 책을 만들어내신 분들이 되게 즐거워 보여서 좋은 에너지를 많이 얻고 옵니다. 그리고 거기 다녀와서 저희도 북힐이라는 매거진을 만들었고요. 자, 그럼 어떤 책이 왔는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스페인 타일 한 장. 어, 이 책은요, 계획 없이 스페인에 간 십여 년 동안 방송 작가를 했다가 계획 없이 스페인에 가서 스페인 도자기를 만나고 좀 잠시 머물까 하다가 오 년이나 살고 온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요렇게. 과연 어떤 이야기인지 궁금해서 주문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짠! 휴! 하마터면 결혼할 뻔했잖아. 이 책은요, 음, 여러분들 경험 많으실 텐데요. 주변에 결혼한 친구나 동료로부터 결혼하지 말아야 될 이유를 백 가지도 넘게 듣는 거죠. 씻지도 않고 자는 남편, 매일 나만 찾는 아이들, 양쪽 집의 경조사. 네. 그래서 내 일, 내 취향, 내 물건, 내 공간, 내 시간, 내 사람, 아직은 이런 것들이 더 소중한 이야기를 담은 책입니다. <laughs> 여기 그림, 조그만 그림이 있는데 잘 나오나? 너무 귀여워. 결혼하지 않고 이렇게 있고 싶은 거지. <laughs> 그 다음은 어, 저 이 제목 보고 진짜 너무 깜짝 놀랐잖아요. 벗자 편지. 네, 이 책은 일단 굉장히 환경 친화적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식물성 콩기름 잉크 재생종이로 만들어졌고요. 사진 그 진하기를 과하지 않게 조절을 해서 만들었다고 해요. 어떤 이야기냐면요. 에코 페미니스트 소농. 그러니까 환경을 생각하고, 어, 모든 성의 평등한 권리와 인권을 생각하는 작은 농부들이 도시를 버리고 어, 시골 마을로 가서 살아가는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여기에 어떤 문장이 있냐면, 우리가 정말 벗어나야 하는 게 무엇인지 말하는 농부가 있어 라는 문장이 좋아서 마음에 들어서 궁금해서 요 책을 골라봤는데, 뒷면에 보시면요, 요 에코페미니스트 소농들의 발이 요렇게 있습니다. 저도 맨발로 요렇게 흙을 밟아보고 싶어요. 근데 아마 신발 벗고 진짜 발바닥이요, 땅에 닿으면 저는 아마 이렇게 발가락 못 펼 거예요. <laughs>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 책은 짠! 귀여운 그림의 백빵기행, 전국 빵집을 여행한 기록을 담은 만화책입니다. 내가 빵이란 맛을 기억하는 건 일곱 살 때다. 그 빵 맛을 잊지 못해 이십이 년간 열심히 빵을 먹었다. 그렇게 계속 빵을 먹다 보니 동네에서만 빵을 먹기에는 세상은 넓고 빵은 너무 많았다. 네, 그래서 시작된 백 군데 빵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간다. 출발합니다. 빵빵. 글 그림 개띠랑. 개띠인가? 똘락이도 개띠인데. 어, 개인정보인가?
어, 그럼 개인정보를 막
소띠인데 소띠. 돼지띠인가?
이미 늦었습니다.
네, 미안합니다. 다음 책은 의사였다가 교수였다가 엄마였다가. 어, 다 제목에 다 나와 있죠. 음, 일단 의사가 되셨어요, 이분이. 근데 의사가 내 길이 맞나 아직 확신도 안 서던 차에 또 의도치 않게 교수까지 되셨대요. 근데 엄마까지 된 거죠. 네. 그리고 이 그림은 이 의사 선생님의 환자분이 직접 그려주셨다고 그러죠.
음.
네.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 짠! 소우주 비긴즈. 이거는요, 공무원을 그만두고요, 저기 경남 남해군 한적한 시골 마을에 내려가서 느린 여행자들을 위한 남쪽집이라는 숙박시설을 운영하시고, 또 와인 바틀샵 소우주를 운영하시는 작가님, 이름이 이준민 작가님의 책입니다. 소우주라고 해가지고, 아, 이거 좀 제가 꼭 읽어, 어, 여기 있네. 어찌 보면 팔십오 년 소띠인 내 인생도 그랬다. <laughs> 그러네요. 인간이 시키는 대로 성실하고 근면하게 살기만 하고 평생 마음껏 들판을 누비며 놀아본 적 없는 것이 소 아닌가. 어찌 보면 팔오 년 소띠인 내 인생도 그랬다. 이렇게 돼 있네요.
이거 처음에 봤을 때 만두님이 우주곰님이 쓰셨어요?
보, 어, 어.
이랬어요. <laughs>
아, 네. 우주곰님은 책을 곧 낼 겁니다. 두 번째 책이 곧 나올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네.
네. 자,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하여 참고 견뎠는데 고생 끝엔 또 다른 고생이 오기만 했다. 이런 고통에 메비우스 띠에 지쳐 더는 성실한 소로 못 살겠어 라고 외치며 조직에서 뛰쳐나온 뒤, 어머, 나도 뛰쳐나오고 싶잖아. 나 그래서 요즘 달리기 하나?
어, 그 욕구를 거기서 풀고 있는 거지.
나 한순간에 뛰쳐나옴을 위해서 지금 달리기 하나?
아,
아무튼 뛰쳐나온 뒤 회사 바깥의 새로운 세계가 매우 넓다는 것을 깨달았다. 여러분, 저 오늘 팔 킬로미터 성공했습니다. 자, 막간을 이용해서 최장거리 갱신. 아니 이거 팔, 아니 이거 팔 킬로미터.
박수 쳐드릴 손이 없어서 아쉽네요.
네, 다음 책. 엄마, 나는 이제
내가 키울게.
내가 키울게. 세상에서 나를 가장 잘 알지만 어쩌면 세상에서 나를 가장 잘 모르는 사람일지도 모르는 엄마에 관한 이야기를 서울예대 학생들이 썼습니다. 이거 이 한 줄이면 설명 다 될 것 같은데요. 엄마 없이는 못 살지만 엄마랑은 못 살겠는. 뭔지 너무 아시겠죠?
네.
네, 일곱 명의 성장 에세이라고 합니다. 여기 뒤, 아, 똑같네요, 그림은.
음,
뒤에 배낭을 메고 있는 게 많은 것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그죠?
음.
네, 배낭을 메고 어딘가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네, 그곳으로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짠! 미운 남편 데리고 다니기.
제목이 안 보입니다.
아, 미안합니다.
손가락 때문에. 네.
미안합니다.
아, 뭐 별 말씀을요.
네. 틈틈이 밉고 틈틈이 예쁜 남편, 남편과 매일 고도의 전쟁 심리전을 치르는 여행기라고 하는데요. 하...
이게 쉬운 게 아니죠?
네. 고도의 심리전 너무 지금 듣기만 해도 피곤합니다. 심리전 안 하고는 부부로 살 수 없나요? 이거 아시는 분 계신가요? 심리전 없이는 안 될까요? 아니, 연애할 때도 밀당하고 결혼하면 고도의 심리전쟁을 해야 된다면 저는 책과 결혼하겠습니다. 뜬금선언. 아, 미안합니다.
누가 보면 연예인인 줄 알겠어요.
저는 음악과 결혼.
네.
자, 마지막! 연두의 재활일기. 어, 요 작가는요, 연두님이네요. 예고 없이 하반신 마비가 왔대요. 그래서, 음, 치료도 해야 됐고 재활도 해야 되는데 가족들도 처음이기 때문에 당황을 한 거죠. 간병인을 구하고 재활 치료를 하고. 그래서, 음, 그런 경험들을, 어, 나중에 이제 또 후천적인 장애로 겪게 될 사람들이 자기와 자기 가족들처럼 당황하지 않고, 어, 헤쳐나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삼 년차 재활 치료기를 냈다고 하네요. 이 책은 저도 꼭 한번 읽어보고 싶어요. 이천이십 년 오월 사고로 하반신 마비가 되셨고 아직도 처음에 막막하고 좌절스러웠던 감정을 잊지 못한다고, 어, 가족도 본인도 준비를 해주지 못했다고. 네. 이번에 그림을 그리는데 항상 따뜻하게 응원을 해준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감사를 표하고 싶습니다 하셨는데요. 저는, 어, 이런 용기를 가지고 이런 책을 내신 작가님께 저는 감사의 마음을, 어, 드립니다. 꼭 이, 저의 이 감사한 마음이 연두 작가님께 전해지면 좋겠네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짠! 책상자를 열었습니다. 여러분 책방서륜 놀러 오시고요. 놀러 오시면 똘라비가 굉장히 맛있는 라떼 레시피를 개발했다고 하니까 한번 드시러 오세요. 언제 바뀔지 몰라요, <laughs> 레시피가.
그때그때 맛이 좀 달라요.
네, 그러니까 좀 코 막혔을 때 맛 잘 모를 때 오세요.
아니, 그 정도는.
여러분 그럼 안녕!
네, 안녕요.